네, 안녕하세요. 우리당근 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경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오삼육육삼 번이고요. 서울시 성동구 송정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어, 이따 영상에서도 한번 보시겠지만 일 층에 점포가 조그맣게 있고요. 뒤쪽 일 층에 주거용과 이 층 주거용으로 임차를 놓고 있는 주택입니다. 네, 용도는 단독주택이고요. 토지 면적 사십이 점 공오 평, 건물 면적 오십 점 사구 평입니다. 최초 감정가 십오억 팔천육백구십일만 삼천칠백십 원이고요. 현재 일 회차 유찰되어서 이 회차가 진행 중이고 팔십 퍼센트인 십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매 구분은 형식적 경매로 되어 있어요. 어, 이따 등기부등본에서 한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상속을 받고 나서 재산분할 소송을 걸어가지고 경매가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입찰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네, 매각물건 명세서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점유자가 두 분이 계세요. 일 층에 한 분하고 이 층에 한 분이 계시고요. 일 층은 보증금 오백에 사십만 원에 주거하고 계신 주거 임차인이 있고 이 층은 육천에 육십만 원으로 주거 중인 임차인이 있습니다. 두 임차인 다 배당 요구를 배당 요구 종기일 전에 진행을 하였고요. 전입신고 일자와 확정일자를 꼭 확인하셔가지고 권리분석을 제대로 하신 후에 입찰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권리분석이 필요하시면 저에게 의뢰해 주시면은 자세하게 권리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건 목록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일 층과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시외 부분에 용도 미상, 판넬조, 판넬 지붕이 팔십팔 제곱미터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겠지만 옥상 방수 대신에 판넬로 지붕을 만들어서 사용 중인 부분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딱히 다른 용도로 쓰지 않고 위반 부분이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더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현황조사 내역 보겠습니다. 부동산의 점유관계 확인해 보시면은 어, 현장 방문조사 당시에 이 층 세입자의 가족분들도 만났고 일 층의 세입자의 세대도 만나서 확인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 또한 참고해 보시면은 두 세대가 거주 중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나머지 삼 번부터 칠 번은 말소사항이니까 참고하지 않으셔도 좋을 듯 합니다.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갑구에 확인해 보시면은 이천육 년도에 상속을 원인으로 인해서 등기 접수가 되었고요. 자, 또한 임의경매 개시 결정 원인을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개시 결정이 이루어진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국가에서 압류를 제외한 다른 근저당권이 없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아마 상속에 의한 상속세를 납부하지 않아서 압류가 잡혀 있는 것이 아닐까 하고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건축물 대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층과 이 층 주거용으로 사용 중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황상 일 층에 근린생활 용도, 사무실 용도로 사용 중에 있는 곳으로 보여지는 곳이 있기 때문에 현황상 사용과 실제 건축물 대장상 사용 용도가 다소 차이점이 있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정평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정평가액은 십오억 팔천육백구십일만 삼천칠백십 원이고요.
인근 거래 사례 선정 내용을 보시면은 제곱미터당 천백십이만 삼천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으니 평당 한 삼천삼백만 원 이상으로 거래가 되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디스코에서 인근 실거래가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여기가 해당 경매 사건 물건지이고요. 이십오 년도 시월에 구십구 제곱미터의 토지가 십팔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 골목 안쪽에 백십이 제곱미터의 대지가 십삼억 육천만 원, 또 코너 건물이 백십육 제곱미터가 이십일억 원, 건너편에 이십이 년도에 삼십 평대 백육 제곱미터가 십오억 오천만 원, 또 바로 앞골목이죠. 앞에 단독주택 대지 백삼십이 제곱미터가 이십사억 이천만 원으로 실거래가 되어 있는 점을 참고하시고요. 대략 한 십억 후반에서 이십억 초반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는 최근의 추세 또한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옆에 건물 현재 매물이 이십사억 원에 나와 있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기준을 참고해서 실제 낙찰가 산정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당 건축물 물건의 사진 한번 참고해 보시겠습니다. 평면도는 오래되어서 세움터에서 발급은 불가능하였고 집행관 신청을 통해서 실측을 하여 가지고 작성된 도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 층에 방세개 거실 하나 또 되어 있고요. 어, 영상에서 또 한번 확인해 보시겠지만 근린생활시설로 추정되는 부분이 약 한 네 평 정도 있습니다. 자, 이 층은 방 세 개의 거실 하나고요. 일 층과 이 층의 구조가 똑같지만 근린생활시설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어, 나중에 임대차를 놓으시게 될 때에도 이 면적 부분을 참고하셔서 임대료 산정하셔가지고 진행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시외 물건에 판넬조, 판넬 지붕, 옥탑 소재 팔십팔 제곱미터가 있고요. 어, 옥탑층 그대로 그냥 방수 용도로만 덮어져 있는 부분을 확인하고 있으니까 영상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이상 해당 경매 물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어, 현재 입찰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한 번 더 유찰이 진행된 후에 들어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확한 판단은 매수 대리 의뢰해 주시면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 영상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당 물건지 앞에 와 있고요. 송정 제방길 옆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자, 인근 보시면은 주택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조금만 더 나가면 송자 먹자 골목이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 외관에 보시면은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 사무실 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작게 남아 있고요. 일 층과 이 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입니다. 네, 외관물건 명세서에 보시면은 제시 외 부분이 옥상 부분이 있는데 아마 불법 증축 부분은 아니고 방수를 대신해서 옥상에 처마처럼 지붕을 만든 부분을 제시외 부분으로 지정해 놓은 것 같습니다. 건물 측면 부분이고요. 보시다시피 옛날 주택이기 때문에 옆 건물과 이격 없이 빡빡하게 붙어 있는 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건물 대문은 폐쇄적으로 이용해 있어서 두 가구가 거주 중인 것으로 서류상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채무자는 거주 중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주택용 두 개와 근린생활용 한 개에서 전기 계량기 총 세 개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근린생활 공간 내부 모습이고요. 음식점 이런 것보다는 간단하게 사무실 용도로 해서 월세 한 오십만 원 정도로 임차 놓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부분도 옆 건물과 이격 거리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그래도 건물과 양옆에 붙어 있지 않고 한쪽이 골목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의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채광 또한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향은 건물 출입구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걸어서 한 일 분도 안 걸린 거리에 나오면은 송정동 먹자골목이 위치해 있고요. 대형 마트나 여러 음식점, 뷰티샵, 미용실 등 상권이 그래도 적지 않게 활발하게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유동인구 또한 나쁘지 않고요. 접근성 또한 괜찮기 때문에 어, 매각하신 후에 근생 건물로 바꾸신다 하더라도 용도에 따라서는 활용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